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갈라디아서 파노라마 이 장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셋째 단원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복음 진리의 핵심. 요절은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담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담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십육 절. 일. 십육 절에는 성경 전체로 봐도 가장 중요한 명제 중 하나가 등장합니다. 기역, 그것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이라는 화두입니다. 신구약 성경은 이에 대한 해답이라 하여도 과언이 아닐 만큼 중요한 주제입니다. 니은, 여기에 복음 진리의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문맥적으로 볼 때 더욱 그러합니다. 바울은 일 장에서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했습니다. 일 장 팔 절. 그렇다면 도대체 바울이 전한 복음이 무엇이란 말인가? 그 내용이 바로 본 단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걸리더라도 바울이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함같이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안전하다 할 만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그렇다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이라는 명제가 어찌하여 복음의 핵심이라 할 수가 있는가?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때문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 상태에 있는가? 이보다 중요하고 우선하는 것은 달리는 없는 것입니다. 기역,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였습니다. 즉 하나님은 의로우신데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분리되고 추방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디귿, 성경은 말씀합니다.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 즉 죄로 말미암아 불법이 되고 어둠이 된 인간은 의로워지고 빛 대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고 사귐을 가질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리을, 그렇다면 하나님과 분리되고 추방당한 인간이 해결하여야 할 가장 긴급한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의롭게 되어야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영원한 분리만이 있을 뿐입니다. 삼. 그러므로 본 단원에는 의롭게 되는 의롭담을 얻음이라는 말이 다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십육 절, 십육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십일 절.
그런데 기역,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하고 단언합니다. 십육 절 하반절. 즉 인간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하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니은 여기 유의할 점이 있는데 그의 앞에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가 아닙니다. 사람 보기에는 선한 사람, 의롭다 할 사람이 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력으로는 아무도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 구원 얻을 자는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에 인간의 전적 타락, 전적 무능에서 오는 절망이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이를 깨닫고 고백하는 데서 비로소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문제는 설교자나 성도들이 기역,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이라는 명제의 긴급성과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를 인식하지 못하는 원인은 두 가지에 기인한다고 여겨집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심판과 내세를 믿지 않거나, 둘째는 자신이 절망적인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그러므로 결론은 디귿 칭의 교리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은 십자가의 절대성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인물을 예로 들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치 마소서. 주의 목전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 바울은 고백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기역. 그러므로 구약성경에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 즉 칭의 교리를 가장 절실하게 깨달은 사람은 다윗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밧세바 사건 이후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하고 깨어지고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부서지고 지옥 아랫목까지 떨어졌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다윗이 칭의 교리를 깨닫고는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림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고 찬양했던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 니은 신약성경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바울입니다. 바울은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이었다고 자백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 그랬던 바울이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하고 증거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 삼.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이 절망적인 죄인임을 깨달을 수가 있는가? 기억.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하반절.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삼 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가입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니은 율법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의 역사, 즉 출애굽기로부터 말라기까지의 역사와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 역사의 종말은 예루살렘은 멸망당하고 성전은 불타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는 파멸의 역사로 끝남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기간에 등장하는 출중한 인물들 모세, 다윗, 솔로몬과 역대 왕들은 어떠합니까? 다윗이 고백한 대로 주의 목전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 이는 한마디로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육, 함을 얻을 육체가 없음을 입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 하반절. 주 성령께서 이를 기록해 하심은 구약의 역사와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다윗이나 솔로몬의 죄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다윗과 바울에게 칭의 교리를 계시하심. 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기간 동안 구원 계획을 중단하시거나 포기하시지 않고 이루어 오신 것입니다. 여기에 구약의 두 줄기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기억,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로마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설교자란 성경을 들어서 이 두 가지 흐름, 니은, 즉 인간의 거짓됨과 하나님의 참되심을 증거하라고 세움을 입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야만 회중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 넓은 의미로는 구약성경, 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합니다. 아, 어떻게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되는가? 이를 바울의 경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기억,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 자부하던 자였습니다. 우리 중에 바울만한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러했던 바울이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칠 장 구 절. 그렇다면 그에게 이르게 된 계명은 무슨 계명인가? 니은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한 로마서 칠 장 칠 절 십 계명 중 맨 마지막 계명입니다. 전에는 무심히 여겼던 이 계명이 그에게 이르게 되자 바울은 탐심, 즉 모든 죄가 마음의 문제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디귿, 그리하여 그는 마음을 지키려고 무지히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허사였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오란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절규하게 이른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이십사 절. 문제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죄가 없어서 죄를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명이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달리 말하면 빛이 없기 때문에 이를 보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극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누군가를 찾고 있는 바울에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칭의 교리가 계시된 것입니다. 바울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한 것이 이를 가리킵니다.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때부터 바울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하고 외쳤습니다. 로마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그 이후로 바울은 이 칭의 교리를 내가 전한 복음 일 장 팔 절 나의 복음이라 부르며 로마서 이 장 십육 절 십육 장 이십오 절 복음에 미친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 그러므로 바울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합니다. 십육 절 중반절 기역. 여기서 말하는 우리란 유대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니은. 그런데 문맥적으로 보면 이 우리는 바울이 베드로를 면책할 때 한 말입니다. 바울은 베드로를 향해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지만, 예, 이방 죄인, 유대인이 말하는 바 이방 죄인. 십오 절. 그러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을 지킴으로 또는 할례를 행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 바울과 베드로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요 하고 면책했다는 말씀입니다. 오. 이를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하고 책망한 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받아주셨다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단 말이냐? 하나님은 할례를 요구하시지 않고 오직 믿음만을 요구하셨는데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사도행전 십일 장 십칠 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일. 그렇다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롭지 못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는가? 이 점을 로마서 팔 장 삼 절은 설명해주고 있는데, 기역, 율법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고 말씀합니다. 니은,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죄인을 의롭다고 여겨주는 일입니다. 율법은 법대로 정죄하는 일밖에 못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죽이는 일은 해도 살리는 일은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디귿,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합니다. 어떻게 하셨는가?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 하반절, 즉 우리가 받아야 할 정죄를 자기 아들에게 대신 정죄하시고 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는 뜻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여기에 복음의 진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야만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에는 두 왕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죄라는 왕과 은혜라는 왕입니다. 왕이란 다스리는 자인데 다스리려면 권세가 있어야만 합니다. 기역, 죄라는 왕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한다고 말씀합니다. 사탄은 사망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모든 자가 그에게 굴복하는 것입니다. 죄에게 사망이라는 권세가 없다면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니은, 그렇다면 은혜라는 왕은 무슨 권세로 왕 노릇하는가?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를 믿기만 하면 의롭다고 여겨질 수가 있는 권세가 은혜의 왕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구속으로 말미암아 말입니다. 만일 은혜에게 이 권세가 없다면 죄인들에게는 은혜도 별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분명합니까? 안전합니까? 이 칭의 교리를 깨달은 자의 간증을 들어보십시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의, 곧 주의 의만 진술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대사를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에서 십구 절. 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말씀했을 때 이 의가 하나님의 공의냐 칭의냐 구분하려는 것은 무의미한 일입니다. 기억, 하나님의 한 손에는 공의가 있고 다른 손에는 칭의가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언제나 의로우심 하나뿐입니다. 이 의가 죄인에게 직접 나타나게 되면 죄를 심판하게 되는 공의가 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서 임하게 되면 칭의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대신 정죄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니은, 성경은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상반절. 이때란 어느 때인가? 자기 아들을 화목 제물로 세우신 때를 가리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십자가 사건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야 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을 대신 자기 아들에게 나타내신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는 죄를 참아보지 못하시는 하박국 일 장 십삼 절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십자가에는 우리를 거기까지 사랑하셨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것입니다. 디귿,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하반절. 궁극적으로 십자가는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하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이를 알았기에 사도 바울은 기억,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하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렇다면 그의 설교에 잘못이 없고 좋은 말만 한다 하여도 만일 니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이 엄청난 복음을 하찮은 것인 양 제쳐놓고 전하지 않고 있다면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 설교자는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기억, 여러분이 칭의 설교를 들은 가장 최근의 기억은 언제입니까? 니은 목사님이 칭의 설교를 한 가장 최근의 일은 언제입니까? 오. 루터는 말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이 칭의 교리를 뇌리에 박히도록 자주자주 말해 주어야만 한다. 그 교회가 서 있는 교회인가 넘어지는 교회인가를 알아보려면 칭의 교리에 서 있는 여부를 보면 안다. 여러분의 교회는 서 있습니까? 육. 이제 질문을 드려야만 하겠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복음이 무엇이오 하고 묻는다면 무엇이라 대답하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에게도 대답할 말이 예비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믿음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의를 받, 받아 입고 의로우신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하고 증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말씀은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한 도화선이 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현대교회도 개혁이 필요합니다.